나의 동맥경화는 어느 정도일까요? 이걸 어떻게 알아야 할까? 이전 다른 영상에서도 알려드렸는데 동맥은 정말 종류가 많습니다. 제일 중요한 뇌동맥과 관상동맥이 있고, 그리고 대동맥도 있고 말초동맥도 있고 경동맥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데 어떤 걸 봐야 할까? 가장 손쉬운 것은 경동맥입니다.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혈관 두 가지를 말하라고 하면 심장동맥인 관상동맥과 뇌동맥인데요. 이 두 가지와 관련성이 매우 높다는 게 밝혀져 있는 동맥이 바로 목동맥, 경동맥입니다. 그리고 특히 이 목동맥이 연구가 많이 되어 있는 이유는 검사하기가 쉽기 때문이에요. 접근하기가 좋죠. 그러니까 비교적 큰 동맥인데 바로 피부 밑에 있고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파악하기가 좋고 접근하기도 좋은데 또 용이합니다. 아프지 않고요. 쉽고 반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위치는 뇌로 가는 통로이기 때문에 중요한 혈관이고 전신 동맥의 상태를 파악할 수 있는 대표적인 혈관이기 때문에 경동맥을 그래서 우리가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이 있거나 나이가 남자분은 45세 이상, 여자분은 50세 이상이 되면 경동맥 정도는 한번 확인하시는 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경동맥, 왜 동맥경화에 아주 중요한가? 이 경동맥의 두께가 0.1씩 증가할 때마다 뇌졸중은 18% 이상 증가하고 심근경색은 15% 이상 증가한다는 연구가 있었습니다. 아주 체계적 문헌 고찰에서 밝혀져 있기 때문에 경동맥을 우리가 확인하는 것이 꽤 의미 있는 검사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나이별로 정상적인 경동맥의 두께도 밝혀져 있고 한국인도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40대이신 분들은 0.7, 50대인 분들은 0.8, 그리고 60대, 70대도 0.8 전후로 유지하는 것이 정상적인 내중막 두께인데요. 요즘은 식사 그리고 스트레스, 운동 부족 여러 가지 이유로 나이에 비해서 경동맥의 내중막 두께가 많이 두꺼운 분들이 계십니다. 특히 의미 있게, 그러니까 0.7이 정상인데 0.8, 0.9인 분들 높으시죠. 이런 것도 의미가 있지만 더 우리가 임상적으로 의학적으로 의미가 있는 것은 1.5 이상 되면 의미 있게 나쁘게 진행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즉 임상적 죽상 경화반의 진단은 두께가 1.5mm 이상이시거나 안쪽으로 많이 튀어나와 있거나 50% 이상 두꺼운 경우, 그리고 또 이제 요 같은 이야기인데요. 내막 중막 두께가 1.5mm 이상인 경우에는 의미 있게 죽상 경화반이 생겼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되돌릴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검진센터에서 동맥경화가 진행되면 되돌릴 수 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정말 미국을 포함한 아주 선진국의 많은 연구들에서는 당연히 되돌릴 수 있고 개선할 수 있다고 밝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Making New Turn 해보자 재밌는 연구가 발표된 적도 있습니다. 가역과정이라는 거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식세포가 작용을 해서 콜레스테롤과 대식세포 염증 반응으로 동맥경화가 진행되지만 다른 면역세포들과 항산화 작용을 통해서 항염증 작용을 통해서 정상으로 되돌릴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이 연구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앞서 잠깐 말씀드렸던 걸 다시 정리하면 스트레스, 수면 부족, 피로 이런 것들이 염증 반응과 관련이 있고, 또 운동 부족과 안 움직이는 것 관련이 있고, 음주, 흡연 당연히 염증 반응 관련이 있고, 음주는 콜레스테롤도 관련이 있죠. 내피세포에도 관련이 있고, 식사도 똑같습니다. 이 모든 것이 사실 이 세 가지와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즉 정리하면 이런 앞단에 우리 생활습관과 관련했던 것들이 동맥경화를 유발하고, 동맥경화가 이런 일을 만들고 이런 일 자체가 또 이렇게 만들기도 하죠. 여기 제가 살을 빼먹었네요. 비만, 요것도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되돌릴 수 있냐? 연구에서는요, 특히 이제 이 세 가지 요인들에 초점을 맞춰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했냐면 콜레스테롤 관리를 위해서 스타틴을 잘 복용하시는 거, 스타틴만으로 안 될 때는 에제티밉을 같이 복용하시고, 여기서도 안 되면 이제 주사로 콜레스테롤 낮추는 주사가 있습니다. 일단 의약품으로 콜레스테롤 낮추는 방법을 이야기했는데요. 그 외에도 여러분들 생활습관으로 낮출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긴 하죠. 나중에 제가 한 번 더 설명드리고, 혈관 내피세포를 개선하는 데는 운동만 한 게 없긴 합니다. 그래서 운동을 강조했고, 콜레스테롤로 인한 염증 반응을 감소하기 위해선 의약품에서는 이제 EPA, 오메가3가 있고 콜키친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콜키친이 요산 떨어뜨리는 약인데 실제 요 염증 반응도 많이 떨어뜨릴 수 있다고 알려져 있긴 합니다.